잠깐만 가기 전에 정강지 정강 저 사람 정감자 저 사람 막 귀에다 한마디만 하게 해줘. 뒤졌다 씨발. 나중에 보자. 아 여기 병 보스네. 반가워 보스.
아, 반갑습니다.
래퍼핑 저 뭐야 돈은 어떻게 갚게?
일단 이게 있잖아. 지금 갱들이 지들끼리 서열 정리한다고 막 존나 싸우고서 마을에 총소리 존나 뱅뱅 나는 거 들었어 브로? 그리고 다음 날에 라이센스가 풀린대 총기 시민들한테. 그거 갖다가 이제 총기를 누가 팔 거냐 뭐 지분이 얼마나 이러면서 좆박이지게 싸우고 있더라고 브로. 걔네들끼리 총기 이렇게 올려놓고 있었거든 거래한다고. 그거 내가 세벼왔어.
미친놈아.
비밀이야 이거. 그래서 있잖아 이거 춘덕이한테 내가 돈 빌렸으니까 돈 대신 총으로 갚을까 생각 중이야.
너 새끼야 나 담글라 하지.
아니야 걔 이거 보러 나 완전 지금 hustle 하다 왔어. 나 개처럼 굴렀어 오늘 하루 종일. 내가 근데 더 개쩌는 짓을 했어.
뭔데?
총만 훔쳤어야 됐거든. 탄창 바구니를 훔쳤어. 다 같이. 야, fucking real shit. Yeah, you know what I mean? 야, 걔네 가짜 깡패야. 걔 깡패 병정놀이야. 이거 real gangster life야 이게. 너는 거의 이거 나중에 2천만 원짜리 3천만 원짜리 갖게 되는 거거든.
오빠, 내 병원에 범죄자 있어. 총 뿌렸대.
똑똑해 너 그거로 나 통치하라.
시민인데.
당신은 경찰 수배에 등록됐습니다.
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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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 빨리 넘겨.
씨발 이거 뭐야? What the 당신의 위치가 공개됩니다. 야 빨리 받아 이거.
빨리 넘겨 빨리 넘겨. 나 이거 마스터한테 바쳐야 돼.
누구야? 잠깐만 기다려봐. 나 열받아서 안 되겠어. 누구야 둘 중에? 둘 중에 누구야?
아니야, 나 아니야.
빨리 이 사람 인질 잡아.
나 아니야.
가까우지 마! 야 경찰 오지 마!
나 아니야.
너 가만히 있어. 너 가만히 있어. 나 등 찍어버릴 거야.
나 아니야.
너 그냥 선녀와 나무꾼 만들어버린다 너.
아니, 나 아니야.
너 가만히 있어. 너 씨발 네가 아무리 단단해도 10번 찍으면 너도 뒤져 이 새끼야.
나 아니라고.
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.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. 가까우지마. 등 찍어버릴 거야. 오면 어 쐈어 쐈어. 나 찍어버린다 했어. 멈춰. 아!
정감자 동지 괜찮습니까?
야, 이 새끼야!
내래 도와주겠습니다.
아니 개호접이잖아.
거기 멈추시라요.
너 내가 얼굴 기억했다 너. 너 내 얼굴 똑바로 봐. 아 씨발 이거 뭐야.
야, 이 새끼 얼굴
야 정강지 너 내가 너 얼굴 기억했다. 너 다음에 보자.
감자 감자. 아이고 이거.
래퍼비 동지 내래 용서하지 않겠다.
쏘리 쏘리. 아이 뭐야 이 새끼. 치워 이거 짐덩어리 이거.
어색해서 말입니다.
정감자 씨 PTSD 안 생기셨어요?
보복당할 것 같아요.
래퍼핑 씨 일단 풀겠습니다 수갑. 어? 아 미안합니다. 나만의 것! 나의 수갑에 묶여서 모에모에 뀨!
감자씨 괜찮으십니까?
저 PTSD 저 보복당할 것 같아요. 무서워요.
보호해줘.
왜 자꾸 오십니까 여기로? 오지 마세요.
지금 원장님 안 지켜드려도 돼요? 래퍼핑이 계속 비비는데?
어차피 말도 못하는 사람입니다.
아, 나 말 안 되고 있었어. 이런 씨발. 밤길 조심해. 너 똑똑히 였으래.
아, 이 새끼야 자꾸 그렇게 협박하면 당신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?
아, 밤길 위험하니까 조심하라는 거야 그냥.
밤길에 안 나갑니다. 어차피.
밤에 위험하니까 어둡잖아. 내가 그 헤드라이트가 되겠다고. 말 한국말 끝까지 들어 이나 말하면.
정감자의 헤드라이트는 접니다.
머리 탈모 새끼야.
머리 새끼야.
머리 다 벗겨져가지고 너 이제 빡빡이 될 거 얼마 안 남았어 이 새끼야. 뜰래 이 새끼. 참 뜰래?
노경장.
야, 계급장 떼고 뜰래?
전변 준비해.
아, 전병 그만하.
잘하는구만.
그럼요, 그럼요. 래퍼핑 씨, 예, 언행 그거 조심해 주십시오.
예, 언행 조심할게요. 예.
경찰 앞입니다.
자, 저 할 말이 있어요. 춘덕 씨가 다 시켰어요.
야, 이
성장동에서 일하는 모습 처음 본다.
아, 잠깐만 가기 전에 정강지 정강 저 사람 정감자 저 사람 막 귀에다 한마디만 하게 해줘. 뒤졌다 씨발. 나중에 보자.
못 들었어.
나만의 것! 병장님, 이 사람 몸에서 총알과 총알 묶음이 나왔습니다.
경찰서 가서 얘기해. 나 자 경찰서 갈 때까지 아무 말도 안 할 거야. 나 신변 보호 신청해 이거.
우리는 미란다 고지를 하지 않아. 미라마의 고지를 합니다. 래퍼핑 씨, 당신의 목사발을 낼 수도 있습니다.
경찰이냐 이게 깡패 새끼. 니 깡패 새끼가 따로 변호사랑 썸을 왜 타 이 빡빡이 새끼야.
썸을 탈 수 있습니다. 미라마의 법칙입니다. 출발.
미란다겠지 병 새끼야.
우린 미라마입니다.
미라 새끼야. 그냥 휴지로 얼굴 킹킹 감아서 씨 그래 아지트 넣어버려. 때려봐 비용씨나 차 타서 못 때린다 이 새끼야.
진정하십시오, 진정하십시오. 여자친구분 앞이십니다.
안 내릴 거야 이 새끼야. 내리고 해봐.
내려줬어 이 새끼야. 내려줬어. 내려줬어 이 개새끼야.
진정하시고.
야 저 새끼 나 옆에서 치워. 야 저 두만강인가 강두만인가 저 치워. 나 납치당한다. 나 납치당한다. 나 납치당해. 나와봐.
가만히 좀 있으라요.
이 새끼야.
아, 동지 좀만 진정하라요.
들어가 이 새끼야.
지금 오늘 몇 번 구하는지 모르겠다.
가만히 서 있어.
방구 진정.
아니, 병원장님 어디 계세요?
진정을 이 자식 안 하지 않습니까?
나 진정했어.
진정했습니까? 잘했습니까?
아, 진정했는데 저 강두만 내 앞에서 10cm 그 10m 이상 별리 치워놔.
아니, 근데 왜 때린 거야?
저거 존나 때리잖아.
우리 감자 누나한테
아, 강두만님 잠시 여자친구분 돌봐주시고요.
아,
멘탈 케어, 멘탈 케어.
이거 차 좀 빼줄 수 있겠습니까?
기다려
EMS 계십니까?
존나 웃겨.
예, 이거 차 좀 빼주십시오.
어, 내가 빼볼게.
빠질 것 같긴 해.
<laughs> 지랄 났네.
내 차가 아니라요.
빠르게 전화할게.
저건 안 맞는다, 브로.
아.
혹시 뭐 퍼핑이가 무슨 사고 쳤어?
퍼핑이가 누구야?
래퍼핑.
아, 퍼핑이 사고 쳤어.
아, 누나 미안해. 그 내 식구인데 그 외국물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내가 아직 그 관리를 많이 못했네. 미안해.
아니,
진짜 그 원만한 합의 좀 해주면 안 될까?
나 저놈이 나한테 살인 협박했어 지금.
원만한 합의해줘. 어?
이제 내 손을 떠난 일이야.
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뭐 내가 잘 말해줄게 누나.
그지. 아, 오케이, 알겠어.
아, 근데 감자 누나가 우리
잘 가. 고마워.
아,
감자 동지 래퍼핑 씨가 할 말이 있답니다.
출소하고 보자, 이 새끼야.
걱정하지 마. 저 새끼 못 나와.
너 출소하고 보자.
야, 퍼핑아 몸 조심하고.
조심히 가.
가볼게.
어, 조심히 가.
어.
아, 존나 웃기다 진짜. 와.
누나 혹시 총 한 자루 필요해?
총? 아니, 총은 뭐 굳이 필요하지 않아. 아니, 그래서 멤버는 좀 괜찮아 지금? 멤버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아니, 퍼핑이 좀 어케 해봐.
아, 퍼핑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. 근데 퍼핑이가 우리 우성테크닉 제일 에이스긴 해. 돈 제일 잘 벌어. 얘가 지금 돈 다 벌어다 오고 있어. 퍼핑아, 뭐 이런 말로 하긴 좀 미안한데 그 너랑 좀 사이 안 좋은 그 정감자 누나 있잖아. 여기 그 차 사는데.
차 사는데 오케이, 나 바로 갈게. 잠깐만, 칼 들고 갔다 빠따 들고 갈까? 뭐 들고 가지 이거?
아, 일단 대화를 좀 나눠봐.
아, 근데 보스 나 딱 얘기할게. 나 걔 찌르고 들어갈게. 아스코넌 뒤져도.
아니, 무서워.
누나. 누나 빨리 도망가. 걔 내 친구지만 진짜 또라이 새끼야.
네.
눈 돌아가면은 베이는 게 없어. 누나 빨리 가! 가야 돼!
나 야, 찍었어 내가. 이 새끼야, 내가 언제가 죽인다 했지. 원래 포테이토 칩 그냥 만드는 거야 이 새끼야. 난 몰라. 그냥 너 주 깜빡 가는 거야. 나 뒤질라고 그냥.
신고
아우 그냥. 야, 다 꺼져. 야, 뭐 구경 났어. 얘 부르지 마. 야, 나 꺼져.
신고 좀요.
야, 뭘 봐, 이씨. 너도 가, 이씨.
근데
나, 야, 증거 있냐고 내가 했다는.
야, 증거 있어요, 증거?
증거 갖고 와.
너가 봤잖아.
야, 누나! 아, 가면 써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해.
우성아.
너 그 남부경찰서 지하에 그대로 있어라잉.
나 너한테 조금 실망했다.
나 누나 지키고 싶었어.
근데 너 옆에서 웃고 있었잖아 이 새끼야.
누나도 웃었잖아, 씨.
아니 뭐 뭐해?
아, 잠깐만, 타임.
어떡해!
봤지 왜 모르는 척해? 내 말 안 들려? 이거 뭐야 이거?
야, 내가 데리고 갈게.
데리고
데리고 가주세요.
야, 언제까지 경찰들이 네 뒤봐줄 줄 알아?
네가 뭘 할 수 있는데, 마?
너 병원에서 그냥 짱 박혀서 이제 살게 해줄 거야, 너.
아, 오케이. 너 한번 해봐. 나 해보자.
해봐, 끝까지 가봐.
끝까지 가봐. 넌 뒤졌어. 너도 뒤졌어, 그냥.
Today, Monday, 3 day. 야, 경찰 불러!
어디 갔어? <laughs> 어디 갔어?
이 병신 같은 짬 새끼들 이거 왜 이런 배급 새끼한테 맡기고 간 거야? Fuck that shit 이거 그냥. 어? 이 권력이 갑이야.
야, 근데 생각해봐라. 씨, 네가 잘못한 거 신고하는 게 그 잘못된 거냐?
아, 안 되겠다. 야, 우성아 미안하다. 나 이거 갱 탈퇴하고 나 경찰 들어갈래. 안 되겠다. 똑같아서 내가 서장까지 단다.
너 범죄
야, 이 X 새끼야, 이거를 여기다 놓고 가면은 내가 여기서 장난감에 여기서 또 이하고 있잖아.
네가 도끼로 내 여자친구 대가리 쪼갰다며 이 새끼야!
쪼개만 했어. 저 새끼는 두 갈래로 만들어야 돼.
개새끼야!
아니, 안 풀린다, 수가.
아, 저렇게 잘 봐. 존나 쪼개고 있잖아. 너 같으면 안 쪼개겠어 저걸?
경인이 수가 많아.
아니,
야, 니꺼 왜 불타?
아니, 내 오토바이.
몰라, 나 여기 나 전봇대인가 봐. 아유, 지랄들을 하나 염지랄을 하네 진짜. 뭘 봐, 이씨. 너도 가, 이씨.
아저씨, 저 여기 있어요.
야!
살려줘!
이거 입만 사람.
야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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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너 딱 걸렸어, 이 새끼야. 일로 와!
일로와 이 새끼야!
아, 씨발, 너 어디 있었어? 왜 또 나?
일로와 이 개!
왜 그래, 왜 그래, 다 창으로 뜨자. 야, 들어와.
들어와라고? 오케이. 들어와, 들어와, 일로와 이 개새끼야!
다음에 보자. 아!
어디 아차를도 못하는 새끼가!
아!
어디 아차를도 못하고 총도 못 쏘는 새끼가!
아니, 잠깐만 나와봐.
야!
야, 이 개.
야, 야, 사람들 동네 사람들 이거 찍어.
야, 이 찌발놈아.
야, 이거 찍어 빨리.
야, 이 또라.
야, 동영상 찍어. 야, 사람들 이거 보세요. 이게 씨발 병원장의 실태입니다.
괜찮으세요?
아, 씨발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오빠 이 새끼야, 따라가지 마!
아! 씨발. 아!
아니, 끝까지 따라오네. 아니, 무서워 죽겠어 진짜. 아니, <laughs> 존나 끔찍이다. 진짜 독하다. <laughs> 아이씨.
어디까지 오는데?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 그만 따라와! <laughs> 아니 어디까지 따라오는데?
잡았다!
우리 병원으로 가서 이제 가자. 근데 이제 곧 본가를 강제로 가야 돼.
어 그러네?
먼저 가볼게.
어 아니야! 본가 가지 마. 끝까지 있자.
어 알겠어.
어 아까
잡았다 이 새끼야! 너도 가 이 새끼야!
왜 그래 왜 그래?
뭐야 너 뭘 봐! 가까우지 마! 오면 다 뒤지는 거야!
원장님! 아니, 원장님은 때리지 마요.
래퍼핑을 묶게 되고 저기 난도질 죽여가지고 일단 실탄으로 제압했습니다.
이 시리가 나를 이렇게 막
빨리 수갑 채워!
어딨어 이 포테이토 일로와 이 새끼야. 한 번 더 찍혀보자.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.
괜찮았어.
오케이 알겠어. 바로 가리텟어.
오케이 오케이.
야 이 새끼야. 야, 나 걸렸다. 오늘 2시간 동안 기다렸는데.
아니 저 분노 버튼인가벼? 아니 병원장님 보면 발작을 하느니?
야찬으로 한번 뜰래?
그니까 감자 캐러 간다. 뭐야?
잠깐만 다.
너무 약한디?
아 뒤질래? 아 야! 야 너도 좀 놀았니? 이 씨발. 안 되겠다 너. 한번 더 찍히자.
때리지 마세요.
예 알겠습니다. 아니, 그 래퍼핑 씨 그 너무 너무 약한디.
아.
그 도끼 들고 이게 무슨?
아 살려줘.
그 래퍼핑 씨 그 수련하고 와야겠어. 어?
아 저거 봐줬더니 저거 씨.
봐준 거 맞아?
아 봐줬지.
그래.